안녕하세요. 괜찮나무입니다. 오늘은 본질적인 질문, 정말 처음에서부터 베이스에서 하는 질문을 파고들 겁니다. 우리는 왜 마음 공부를 하게 되었을까요? 저는 그리고 저번 영상부터 왜 자꾸 이런 질문들을 던질까요? 여기에 다 답이 있어서 그래요. 지금 내가 마음에 안 들거나 지금 자체가 싫어서요. 다른 부가적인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크게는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고 제 경우에는 완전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제게 수업을 받으신 분이든 아니든 우리는 모두 이것부터 바라보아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마음 공부가 힘든 이유는 한 번에 모든 것을 싹 다 바꾸려고 하니까 그래요. 빨리 바꾸려고 하니까 그래요. 이것도 시기가 되면 그런 타이밍이 오겠지만 대체적으로는 내가 빨리 바꾸려는 마음이 있어서 그래요. 하지만 빨리 바꾸려면 어때요? 또 부담과 저항감이 있죠. 이상해요. 내가 빨리 바꾸고 싶은데 또 빨리 바꾸기에는 부담과 저항감도 같이 있어요. 모든 마음은 지금 말한 내가 마음에 안 들고 이대로 살면 안 되고 지금 자체가 싫고 그래서 모든 것을 바꾸고 싶은데 나는 못할 것 같아서 짜증나고 힘들어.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하나하나 풀어봐요. 지금 당장 바꾸고 싶어. 근데 안 될 것 같아. 이게 두 개가 인정이 됐죠. 여기까지 모르겠다 싶으면 곰곰이 내면의 인정과 공감과 동의를 얻으시는 게 중요해요. 나의 내면이 지금 어느 지점에 와 있구나를 내가 인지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이 인정되지 않는 이유, 그것부터 바라봅시다. 왜 나는 내가 싫을까? 왜 나는 내가 좋을 수 없을까? 그러면 변화하지 않아도 되는데 왜 내 지금을 못 견딜까? 이렇게 명제는 늘 하나인데 파생되는 건 무궁무진합니다. 사유하고 깊이 찾아가는 혼자만의 내면 탐험이에요. 각자의 풀이 방법이 나의 과거의 서사와 맞물려 여러 가지로 뻗어나가요. 크게 크게 확장됩니다. 그것을 내가 하나하나 내면의 시선으로 추적하고 이해하고 바라보는 것. 이게 끝이에요. 정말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못하는 본질적인 이유는 빨리 도달하고 싶은 그 지금을, 내 지금을 빨리 버리고 싶은 마음 때문이에요. 그것을 버리려면 더, 더 긴, 장기간 싫어하는 마음을 계속 가져야 되는 상태로 있어야 할 텐데 그걸 모르고 이거 버리고 싶어, 버리고 싶어, 버리고 싶어 계속 도망치고 도망치고 도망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다 삶이 끝나겠죠. 무의식 정화에서 어떤 영상처럼 어떤 예시처럼 저 하루아침에 변했어요. 이런 예시들이 많잖아요. 물론 다 거짓은 아니라고 보지만 저는 단정할 수 있어요. 그거는 독특한 예시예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조금 조금 바뀌어요. 대개는 그래요. 그리고 이게 당연한거에요. 이게 처음에는 좌절과 고통 같잖아요. 아니에요. 결론적으로는 좌절도 고통도 내가 어느 정도 정하고 뛰고 있다는 걸 내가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무의식 정화를 빨리 했다, 나도 저렇게 변하고 싶다 하는 성공 사례들을 보면 어때요? 좌절하죠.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여기서 또 패턴이 보이죠? 남들과 비교를 하고 있어요. 쟤는 빨리 되는데 난 안 돼. 나를 철저히 탓하는 마음이 숨겨져 있죠. 왜 안 돼, 왜 안 돼 보채고 나를 닥달하죠. 마음 공부하는 순간에서조차 그래요. 제가 수업하고 댓글 보고 메일 보고 많이 느끼는 건데 빨리 하고 싶어요. 어떤 변화를 하고 싶어요. 물론 그 마음이 있어야 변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마음 공부는 운동과 훈련과 비슷하게 보는데 우리가 국가대표를 꿈꾸는데 한 달 정도, 일 년 정도 열심히 했어. 아니면 십 년 정도 내가 했어. 근데 이상하게 훈련을 하면서 했어. 그래 놓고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 난 국가대표처럼 안 되지? 과연 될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들은 유년기부터 초등학교를 지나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까지 차분하게 코스를 밟으면서 정석과 바른 코치와 바른 마음가짐과 좌절과 아픔과 고통을 매일매일 피땀 흘리면서 노력했던 사람들이에요. 더군다나 그들 전대의 무의식, 운동선수라면 더욱더 말할 것도 없겠죠. 거의 따라잡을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을 어떻게 단번에 따라잡을 수 있겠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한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가 정말 근성, 문화성이 빨리빨리도 너무 잘하고 좋은 면도 있지만 단시간에 변하려고 하는 욕구가 굉장히 커요. 지금을 못 견뎌요. 인내심이 그닥 없죠. 그래서 겉에만 철저히 집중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일상에서는 현실을 최선을 다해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나만의 시간을 일정하게 가지면서 훈련하는 게 중요해요. 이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시간을 가질 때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그냥 진짜로 오로지 한 시간 내 내면을 보는 시간만 가질 거야만 투자를 하셔도 큰 성과가 있을 겁니다. 이건 무의식 정화를 한 사람이든 안 한 사람이든 핸드폰, 티비, 인터넷 다 끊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매일 노트하고 필기 도구만 가지고 내가 펜으로 직접 써가면서 내 내면을 관찰하는 과정을 가지면 따로 무의식 정화라고 하지 않아도 크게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내가 뭘 원하는지, 무엇이 싫은지, 내가 무엇을 변하고 싶은지 혼자만의 내 내면을 탐험하는 것 자체가 공부라고요. 요건이 된다면 자주 하시면 좋지만 우리는 이 몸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 현실을 삽니다. 좌충우돌 현실을 겪으면서 내 내면을 더 마주하며 바라보는 시선을 더 잘 느낄 수 있어요. 방에 혼자 앉아 정화하는 것보다는 현실 생활과 혼자만의 시간을 적당히 배분해서 가지는 것이 더욱 무의식 정화에 힘을 쏟고 잘 바라볼 수 있는 피드백이 됩니다. 여러분, 이 마음 공부라는 걸 모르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렇게 가끔 말하잖아요.
아니요. 전 절대요. 이거는 진짜 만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절대 절대. 내 현실이 변화가 빨리 찾아오지 않는다 해도 내가 이런 일이 생겼고 내 앞에 이런 일이 닥쳤었고 이 패턴이 있었는데 이게 내가 이 우주에서 이 지구에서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라는 제 평생에 걸친 진짜 물음표가 있었어요. 커다란 의문점이 있었어요. 이게 본질적인 물음이었고 이 물음에 답해줄 수 있는 건 제가 마흔이 넘었는데 정말 여태까지는 마음 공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내가 내게 실험을 하고 과정을 겪으면서 해답을 찾아가고 만들어가는 것 뿐인 거예요. 그때보다 진짜 솔직한 그런 물음에 충족시키는 것들은 마음 공부 이론만으로도 충분히 내 안에 결핍은 많이 충족이 됐어요. 아, 그래서 이랬구나. 아, 저래서 그랬구나. 이런 속이 트이는 해답이 딱 보였을 때 그 명쾌함이랄까요? 이런 거는 마음 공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장 정확하게 인지하고 우리가 국가대표를 따라잡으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어제의 나보다는 내가 편안해지고 그때의 나보다는 변하고 있다 라는 내면의 꿈틀거림, 작은 움직임, 작은 변화를 내가 느끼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칭찬해주기도 하고 격려해주기도 하고 독려해주기도 하면서 스스로 내 안이 충족되고 충만해져요. 꾸준히 따라갈 어떤 것은 이 지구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매일매일 힘, 지겨워도 짜증나도 그냥 하는 힘, 그거예요. 예전에 김연아 선수가 연습하는 영상을 울면서 그 빙상 위에서 하는 걸 봤는데 저렇게 울면서 하지? 마음공부 몰랐을 땐 그렇게 생각했는데 왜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짜증나고 힘들고 이 변하지 않는 것. 하지만 오늘 내가 뭔가에 고통스럽고 좌절스럽지만 또 그 시간에 이 고통스러운 걸 하면서 나를 다잡는 거예요. 내 안에 좌절과 원망과 힘들을 풀어내는 시간을 또 이걸 가지면서 하는 거예요. 울더라도 연습하면서 울고 좌절하더라도 연습하면서 우는 거예요. 짜증나더라도 연습하면서 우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선수가 그렇게 했구나. 내가 지금 당장은 엄청난 스킬로 뛰어넘을 수 없을 것 같은 저 벽을 향해서 뛰어가고 있지만 매일매일 조금 조금 그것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구나. 그러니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지금 내가 싫은 이유는 뭘까요? 다시. 지금 내가 싫은 이유는 하나하나 생각해보세요. 저는 처음에 외모라고 생각했고 나의 스펙이라고 생각했고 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했고 남들과 모든 비교하는 모든 것이었어요. 나의 가치관에 도달하지 못하는, 나의 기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나의 미성숙함, 나의 미완벽함, 이런 것들의 비중을 많이 두고 나를 가차없이 싫어했었거든요.
처음엔 그래요. 외면적인 것부터 들어가죠. 거의 우리는 시각에 의존하는 현실을 살고 있으니까. 그리고 바로 느끼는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우선 그걸 먼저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면으로 사유하는 거예요. 나는 모자라구나. 어떤 부분에선 다른 사람보다 나을지 몰라도 어떤 부분에서는 대체적으로 나는 미약하고 약하고 보잘것없고 하찮고 수치스럽고 진짜 별로구나. 아, 진짜 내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반복적인 말이지만 처음에는 외모부터 시작해서 들어가지만 내면에 어떤 것이 싫은지를 찾아야 해요. 그리고 조금 더 직감력이 강하신 분들은 사랑받고 싶다, 느낌적인 부분, 내면적인 부분, 감정적인 부분부터 원하기도 해요. 하지만 대부분은 내면에서 충족된 부분부터 발견하지 못하고 외면부터 시작해서 내면으로 들어서는 겁니다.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 외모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누군가를 연상하기 때문이고, 사실 내 능력이 마음에 안 드는 건 과거의 나의 수치스럽던 기억이 그 능력 때문에 고통당한 것을 연상시키기 때문이에요. 사실 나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 건 과거에 나 자체가 사랑받지 못한 아픈 기억 때문인 거예요. 결론은 이거예요. 예외 없습니다. 이것을 연역적 방법으로 가정을 하고 이 결론을 어떻게 증명해야 하나 나에게 끊임없이 물음을 던지고 나의 서사와 과거를 찾아가면서 추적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지 못했던 기억들, 아파서 놓아버리고 나를 삭제해서 반대의 모습으로 나를 둔갑시키면 그러면 나는 사랑받고 충족되겠지? 라는 오관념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자체는 내가 싫은 거잖아요. 우선 싫은 나의 모습을 쫙 적어보세요. 낱낱이 아주 나를 홍군형 내듯이, 나를 죽일 듯이, 내가 단점이 싫고 저주하는 부분을 미친 듯이 써보세요. 읽으면서 고통스러울 만큼. 이 과정을 내가 나를 이렇게나 가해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방법이고, 그로 인해 상대성이니까 피해 입은 나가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의식적으로 꺼내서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제 수업은 이게 다예요. 물론 그 안에 놓친, 보지 못하는 부분은 제가 캐치해서 얘기하기도 하지만 내 안에 나를 향한 저주가 얼만큼인지 보는 만큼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반복, 반복. 하지만 이것은 단번에 되지 않아요. 반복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제 수업은 거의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을 기본적으로 하는데 여기에 제게 수업 받으러 온 조차도 마음의 벽을 깨지 못하고 와요. 내 내면을 볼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수업의 반은 그 외면의 벽을, 현실에 사는 현실의 시선을 자꾸 깨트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면 거의 반 시간이 남았을 쯤 자신에 대해 편안하게 나와요. 내가 이런 부분이 이렇고 저런 부분이 저렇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내 내면의 벽이 여태까지 외면한 만큼 얼마나 큰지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두드리고 자꾸 시간을 가지고 나의 내면으로 내면으로 시선을 돌려서 나한테 고통받고 있는 지금이 있다면 분명 그걸 찾아내서 우선 글자로 써보시고 녹음을 하시거나 해서 저주하고 내가 나를 이만큼까지도 미워하고 있다 라는 것을 의식적으로 꺼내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읽었을 때 제가 한 열 번 이상 읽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 읽었을 때는 동일한 시점에서 많이 이걸 쓰게 돼요. 가해 입장에서 넌 이게 싫고 이게 싫고 넌 이게 잘못됐어. 두 번째는 피해자 입장에서 절절히 그걸 느끼면서 공감하게 돼서 마음이 많이 아파요. 고통스러움이 올라오죠. 혹은 이걸 읽으면서 피해 가해가 번갈아 가면서 오기도 하고 동시에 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써요. 오른손에 칼을 들고 왼손을 찌르는 것과 같거든요. 고통과 가해, 그리고 피해와 고통을 같이 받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가해자라는 걸 내가 보면서 내가 느끼는 거예요. 사실은 그 누구도 외부에서 나를 저주하고 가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나를 저주하고 원망하고 가해하고 있구나. 사실은 내가 나한테 칼날을 겨누고 있었구나. 내가 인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인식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을 철저히 인식하게 되면 이해되는 부분이 내가 이랬구나. 너무 아프구나. 그럼 당연히 하지 말아야지 라는 본능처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안 해야지 결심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내가 이렇게 나를 아파하고 나를 죽일 듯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 내가 얼마나 아팠을까라고 절절히 공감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가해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단번에 되지 않아요. 가해를 백 퍼센트 했다면 팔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하면 할수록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점차적으로 내려가는 것이지 내가 한번 울었다고 아 그러면 이제 됐겠지? 이런 마음은 없어요. 이렇게는 처음에 기준점을 내가 정할 때 하시는 것이고 오늘 한 시간 했다고 해서 내일 단박에 큰 변화를 하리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어느 시점에 가서는 크게 변화돼 있는 걸 보시게 될 거예요. 철저히 자신을 저주하고 적어보세요. 그리고 소리내어 읽으면서 나를 아프게 해보세요. 고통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가해하고 싶은 마음도 인정해주는 거고 피해받은 마음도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제로로 세팅되어서 모든 마음은 휘발됩니다. 우선 거기까지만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뿐해지실 거예요. 다음 영상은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마음 치유가 의식정화가 완료되는지 한번 다뤄볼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에 봬요.